김종민 감독이 소희야 끌어올려 끌어올려 그런 입모양과 손동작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이윤정 어디로 끌어올리나요? 받았고 이한비가 때립니다.
자, 수비됐죠?
이윤정이 어렵게 강소휘 끌어올립니다.
따라와야 돼요.
감독의 칭찬에 춤을 추고 있는 강소휘.
네, 지금은 이윤정 세타가 정말 잘 따라왔어요.
네, 살려라 살려라 끌어올려라 이런 입모양입니다. 이예은 서브 날카롭게 이예은 본인이 받고 절반 이상의 성공. 강소휘가 밀어넣기 성공. 진짜 끌어올린 강소휘.
근데 강타에서 득점이 나지 않다 보니까 지금은 연타 공격을 시도를 했던 강소휘 선수고요.
예, 날카로운 서브 이예은 어렵게 올렸고 이동 공격 시마무라 이것을 막는 강소휘.
블로킹!
아, 김종민 감독이 이야기했고 손동작했고 이럴 때 보람 있죠.
그렇습니다. 또 강소휘 선수가 지금의 블로킹으로 인해서 또 본인의 리듬을 끌어올릴 수도 있고요.
속공으로 블로킹!
블로킹!
어느덧 동점. 그것도 국내 에이스 도로공사의 에이스 강소휘입니다.
네,
김종민 블로킹이나 다름없어요.
그렇습니다. 김종민 감독이 계속해서 강소휘 선수를 독려를 하고 있고요.
예.